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정은수 플래너입니다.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오늘은 용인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 이 현장 좀 특별했죠?
네, 세대 분리가 가능하고 하나를 사면 하나를 더 주는 느낌이죠.
원 플러스 원 대지 면적 어떻게 돼요?
네, 대지 백 평, 대지 전용 칠십구 평, 지층 기준으로 스물일곱 평, 세 개 층 다 하시면 사십칠 평 정도 된다고 하네요.
이 현장의 분양가는 팔억 칠천에서 구억 초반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현장은 도시가스가, 상하수도도, 정화조는, 이 현장의 간단한 입지 조건 어떻게 돼요?
인입되어 있죠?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오폐수 직관입니다. 에버라인 용인 경전철 도보로 십 분 정도면 가실 수 있고 용인 아이씨까지 자차 오 분이면 이동 가능하다고 하네요.
네, 또한 용인 세브란스 병원도 자차로 한 십오 분 내외로 다닐 수가 있고, 버스 정류장 같은 경우에는 바로 단지 내 앞에 있어서 도보로 한 이 분 정도면은 누릴 수 있는 입지가 정말 좋은 대단지 전원주택 현장이었어요. 네, 이렇게 하나를 사면은 하나를 더 주는 용인에 위치한 단독주택 현장, 저희가 외관부터 실내 공간을 보여드리죠.
보러 가시죠! 지금 이 공간이 이 집의 외관인데요. 지금 주차는 이렇게 돼 있지만 다 추후에 바뀌기 때문에 설명은 안 드릴게요. 네, 이렇게 더 들어오시면 지금은 이렇게 돌로 마감이 되어 있지만 추가 공사가 이루어진다고 하네요.
네, 이 추가 공사 부분에 대해서는 유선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자세하게 안내를 도와드릴 건데 정말 좋은 공사죠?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이 공간이 이 집의 전실 공간인데요. 제 왼편으로는 신발장 세 칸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신발장은 한샘 제품이라고 하네요.
그럼 에이에스 측면도 좋겠네요.
네, 그리고 이렇게 띄움 시공을 해주셔서 자주 신는 신발은 이쪽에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입니다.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 거실, 주방, 방이 있는데 거실 먼저 볼게요. 일단 층고가 엄청 높아서 개방감이 엄청나요.
그리고 창이 크게 배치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을 극대화시켜줬어요.
네, 근데 이게 창이 이렇게 크면 열 손실이 조금 걱정되실 수도 있잖아요.
그쵸?
네, 근데 이 창호가 삼중으로 된 창호라고 하네요.
네, 게다가 독일 창호로 단열에는 끝내줘요.
네, 그러면 이쪽에다가 소파를 놓고 반대편에다가 티비를 놓아야겠죠?
그리고 거실창 기준으로는 향이 어떻게 돼요?
아, 남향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날씨가 조금 안 좋지만 해가 잘 드는 날에는 따뜻할 것 같네요.
아, 그리고 이 집이랑 이 전등 너무 어울리지 않아요?
네, 너무 잘 어울리고 카페 조명 같아요. 그리고 바닥은 강마루, 벽은 실크 벽지입니다. 네, 이제 거실은 다 봤고 주방 볼게요.
네, 지금 이 공간이 주방 공간인데 어, 주방은 조금 아담해요.
주방 공간에 냉장고 자리가 없네요.
네, 냉장고 자리가 따로 마련돼 있진 않지만 놓으시면 이쪽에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식탁 자리는 여기고, 네, 더 들어오시면 이쪽에 삼 구 쿡탑 설치가 되어 있고 후드도 매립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네요. 네, 그리고 깊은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한 이 정도 수납 공간이면은 한 이, 삼 인 가족분들은 충분하시겠죠?
네, 이, 삼 인 가족분들에게 최적화된 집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주방 가구도 한샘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 한샘 제품이구나. 그 다음에 이제 일 층 방 보러 갈게요. 네, 지금 이 공간이 일 층의 첫 번째 방인데 이 방을 안방으로 사용하셔야겠죠?
방이 두 개가 있다 보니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사이즈는 굉장히 넉넉해서 안방으로 이용하셔도 될 만큼 큽니다.
단점이 하나 있어요. 여기는 창이 없어요. 지금 이 샘플하우스 경우에는 이제 지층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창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한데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뭐 습하거나 이러지는 않아요.
네, 그리고 이쪽에 그러면 반대편에 붙박이 장도 하나 하셔야 될 것 같네요. 이렇게 간단하게 방을 봤고요. 일 층에, 아니, 지층에 두 번째 방 또 보러 갈게요. 네, 이쪽으로 오시면 일 층, 지층에 두 번째 방인데 아까 첫 번째 방보다는 살짝 아담해요. 근데 여기 장점은 붙박이 장이 설치가 되어 있다는 점이네요.
붙박이 장도 심지어 한샘이에요.
아, 여기는 다 좋은 제품 사용하셨네요. 그리고 이쪽에다 이렇게 침대 두셔도 되고 이 방은 어떻게 활용하셔도 괜찮게 나올 것 같네요.
마감 소재는 거실과 다 동일하죠?
네, 다 동일합니다. 당연히 그럼 일 층에도 욕실이 있어야겠죠. 근데 욕실 가기 전에 이건 욕실이 아니라 여기는 다용도실이에요. 살짝 보여주실래요? 이쪽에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 다 수직으로 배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다용도실도 이 정도면은 넉넉하네요.
네, 넉넉합니다. <laughs> 그리고 바로 이쪽에 욕실이 있는데 욕실은 완전 느낌이 또 다르죠?
아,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네요.
네, 이 옆에 이 타일? 이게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네요. 여기도 양변기, 세면대, 해바라기 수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 한번 비춰주실래요? 천장을 편백으로 싹 마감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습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옆쪽으로 환풍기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화장실 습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일 층은 다 둘러봤고요. 여기에 이제 이 층 공간도 있죠.
네, 그쵸.
네, 이 계단을 올라가시면 바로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 그럼 이 공간이 복층 공간이죠?
네, 맞습니다.
네, 복층은 길게 기역자 형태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더 들어오셔 볼래요? 약간의 이런, 뭐라 해야 되지 이거를?
기둥이요.
네, 이 기둥을 약간 넘어오시면 층고가 더 높아져서 이쪽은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를 넘어 들어서면은 아, 여기는 이렇게 실질적으로 방으로 활용을 해도 좋겠네요.
네, 이쪽에 침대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옆으로는 뭐 책상, 화장대, 뭐 아니면 장으로 싹 두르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아, 저라면은 게임방으로 꾸밀 것 같아요.
또 게임방, 그놈의 게임방. <laughs> 네, 이렇게 길게 쭉 뻗어 있고 또 여기를 살짝 지나오면 여기에도 깊게 또 다른 방 느낌으로 있네요. 네, 그리고 뭐 여기 이렇게 책꽂이로 다 이렇게 설치하셔서 책 읽는 공간으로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넷플릭스 보는 공간으로 꾸밀 거잖아요.
<laughs> 저도 게임방. <laughs> 네, 그리고 여기는 특이하게 일 층이 보이는 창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아, 여기서 바라보는 너무 예쁘네요.
네, 너무 예쁩니다. <laughs> 네, 지금 이 계단을 올라가시면 마당 공간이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 공간이 마당 공간이에요. 마당이 굉장히 네모 반듯하죠?
네, 그래서 활용하시기에도 좋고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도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수도도 다 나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반대편에는 깔끔하게 이용하시기 좋게 현무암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뭐 이런 데크 부분은 취향대로 꾸미시면 되니까 이 부분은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집 외관이 되게 유럽, 유럽해요. 그래서 외국에 나와 있는 것 같네요. 네, 실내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공간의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어, 벽은 실크 벽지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네, 이곳이 이 집의 거실입니다. 어, 한눈에 봐도 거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엘이디 등과 간접 조명 그리고 매립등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무드가 있습니다. 네.
무드요? 어떤 무드요?
좀 은은한 이런. 네, 이곳이 주방 공간인데요. 어, 따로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도 공간이 충분해서 한 육 인 식탁 정도. 이 층은 총 두 개의 방과 하나의 욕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먼저 안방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엄청 넓어요.
네, 안방이 상당히 넓죠. 바닥은 멋있게 헤링본 타일로 강마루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이곳이 드레스룸입니다. <laughs> 드레스룸도 네, 상당히 넓습니다.
와, 드레스룸도 장난 아니네요. 항상 보면은 가구를 이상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방으로 써도 되겠어요.
그러니까요. 그냥 써도 될 것 같아요. 일 층 안방과 드레스룸 사이에 마련된 욕실 공간.
욕실이 어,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긴 한데 여기 따로 이렇게 <laughs> 샤워 커튼 설치하시면 삼 층도 이 층과 마찬가지로 방 두 개와 공용 욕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샤워 커튼
먼저 큰 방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상당히 넓습니다.
어마무시한데요, 사이즈가.
네, 이 층 방과 사이즈가 동일합니다.
창도 많아서 환기랑 채광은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중간 방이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침대를 한쪽 공간에 놓으시고 이렇게 책상을 놓으셔도 공간이 충분하고요. 이 층에 있는 욕실이랑 구조는 똑같아요. 다만 욕조가 없는 대신에 이렇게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네, 지금까지 용인에 위치한 단독주택 현장 소개해드렸는데요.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